아, 나 뭐야? 나 서포트로 가버렸네. 뭐 할까, bottom. 원하시는 거 해드리겠습니다.
와, 잠깐만. 야, 쟤 너무 세.
야, 롤 해야 되지 않을까? <laughs>
너 럼블 서포트 해볼래?
왜? 좋은 거 맞아?
럼블 서포트 좋아. 내가 소라카 해줄게.
그 누구, 어떤 놈이 하는 거야, 그거? 한국 팀이?
그 바이퍼.
어.
어때 해볼래? 럼블 먼저 잡아줄까?
럼블 먼저 먹어봐, 그러면.
아, 네, 진짜 좋아, 이거. 상대 8등 원딜러 있는데.
어우, 씨.
오케이, 마나플로우 밴.
야,
아, 한 번 더 듣겠다. 아, 이 스펠 팁 시작했으면 좋았겠는데. 뭐야, 풀 빼고 아니지?
나 얘한테 안 줄게. 마라플로, 아, 까비. 어, 이거.
아, 쟤도 마나플로우가? 아, 나는 괴롭힐게.
살짝 굳이, 어, 이렇게 맞는데.
이미 너무 늦었다. 야, 야, 그거 찍으려 그래.
<laughs> 화났다, 화났다.
그거. <laughs> 야, 뭐, 벽 찍으려 그러는 것 같아서, 느낌이.
나 부시 있어야겠구나, 이거. 지 2렙 찍는다.
야, 빼야돼, 빼야돼. 일단, 쟤, 그건 없어.
풀 썼다? 똑같이? 이러면,
괜찮은 교환. 아, 근데 쟤 마공점이라.
화방 찍고, 야, 이거, 이씨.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. 알려 좀 칠게.
아, 이거 솔직히 다이브 할 만한데?
니가 탱 해줄 수 있냐? 그냥 Q 2함하고. 그게 나을 것 같은데.
일단 알리는 텍스 플래시고.
알레 마공점? 야, 싸운다. 나 갈게, 이거. 무시하고. 잡고 왔다. 이그가 없다, 근데. 어이구, 야.
나는 괜찮아.
씨, 감히? 응? 야, 뭐야.
야, 너무, 너무 심한데? 나 힐 있어. 난 안 죽을 거야. 뭐야.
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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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못 막았다.
이게 맞아. 괜찮을 것 같아. 너 혼자야? 야, 너 죽는데?
어, W 돌았는데, 아깝다. Q 2렙 찍고 할라 했는데, 까비. 아, 카이사 BF 사왔네.
BF야, 그게? 아, 상관없어, 상관없어.
아, 씨. 예.
어차피 이게 얘네가 각이 안 나올 거야. 야, 조심해. 너 죽는다?
어, 안 죽을 것 같은데?
우와.
근데 저 박아도 나 안 죽었지 않았어?
나 죽었을 것 같은데?
그래?
응.
그거 이길 것 같은데? 나 그냥 깝칠게, 차라리.
응.
니가 들어오면 쌀만 걸어줘. 그러면 이길 것 같아.
응.
자, Q.
아,
아이고. 이건
너 6렙 아니야.
마공점인 것 같은데?
어?
야, 잠깐!
아, 나쁘지 않아, 이거. W. 야, W 왜 안 쓰냐, 쟤?
나 탱인데?
나 힐 있어. 와! 나 일단 살 것 같긴 한데.
너 죽은 것 같은데?
아니야, 나 Q가 있어서.
아,
W가 없어서 제가.
살았네. 아, 근데 방금.
아, 이거 근데. 아, 이거 너무 아쉬운데? 근데 일단 <laughs> 아트로스가 잡았어. 여기 카서스 좀 근처야.
응, 알아, 알아. poking만 해달라고? 이거 근데 할만한 것 같아. 나 그냥 던진다?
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 이거 나쁘지 않아. 나 힐 할 수 있어, 힐 할 수 있어.
응? 뭐야? 응.
와, 힐 개쩔지.
야.
그냥, <laughs> 뭐, 500, 500이 차?
오. 음. 아트 텔타 본 것 같은데? 야, 넌 빨리 탔다.
야, 너무, 그러니까 너무 빨리, 아, 야, 근데 녹턴 타면 괜찮아.
아, 그 마지막, 오, 야.
<laughs> 쌀, 쌀 너무 사기야.
<laughs> 사이 때문에 잡았는데, 방금.
그니까.
이거 때리자. 아?
이속 빨라졌고.
어그로 빼고?
야, 저, 누구야?
좋고?
빅토르다, 빅토르.
응.
나는, 야, 잠깐만.
야, 세트야. 와, 챔피언 역시 좋다.
나 스펠 힐도 있어.
야, 룰러야, 그거는.
아니야, 살렸다.
아! 아! 얘 뭐야? 이거 그냥 미니언 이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될 것 같아, 이거.
나 탱할게, 그냥. 아, 에어리!
으아! mana가 없어.
뭐야, 강 아니었어?
아, 한 명한테만 줄 수 있다, mana.
야, 빅토르 내려온다, 빅토르 내려온다.
야, 잠깐만, 이거 미니언 없는데, 우리?
이거 근데 할만할 수도? 이렇게 하면?
아, 난 갈래.
아! W 도나?
이거 bottom 밀어야겠다. 어.
어? 좀 큰데?
아, 궁, 어? 미안.
아, 잠깐만.
네, 내가 잡은 것 같아.
야, 잠깐만, 승전보. 아, 까비.
잠깐만. 도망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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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아, 님버스 클럽. 나 이거 구원 있어. 아, 근데 쓰기 애매하겠다, 구원.
뭔데?
<gasps> 야, 야.
아, 카스 저 플래시 했었네. 나 그거 넘어갈라 했는데. 깜짝으로. 럼블 소라카 좋은 것 같은데, 꽤. 내 생각에 이 선마가 훨씬 좋아. 확실한 건.
어, 그래?
이 슬로우 느는 거랑, 그, Q는 못 맞춰, 라인전 때 잘.
근데, 약간, 그냥 어그로 끌면서 하면은, 그냥 앞으로 달려들면 그냥 될 것 같던데?
나도, Q,
어차피 소라카 힐 믿고 하는 거라.
근데 E가 더 나은 것 같아.
보이나? 보이긴 했는데.
top이야. 알레 여기 있고.
아, 진짜 너무 세다.
야, 얘. 야, 얘 뭐야.
어, 다 썼는데. 힐 받아.
야, 씨. 어? 잠깐, 각이냐? 각인데?
힐 받아. 야.
나이스. 될 것 같더라.
야, 힐 사정거리 왜 이렇게 짧아?
어, 그거 진짜 잘 봐. 내가 아까 그랬더 힐 못 줄 거야. 어, 녹턴. 너무,
야, 봤어, 방금? 귀찮은 거?
어, 너 오는 거 안다? 애들 움직이는 거.
어, 괜찮을 것 같아. 나 이거 탱템이야, 탱템.
아니, 궁 안 써야겠다. 지금 써야지. 미드 가자. 응? 아, 야, 그건 되네?
야야야야. 너 갔다.
아니, 나 마방이 많아.
와, 사네?
<laughs> 나 마방 비사지야, 비사지.
그래도 그 필은 죽을 줄 알았더니, 오야.
살려주세요. 이건 아니잖아. 이거 살았네. <laughs>
끝났네. 좋은데?
좋다니까. 승률 지가 개 높아, 지금 소라카 원딜.